사무엘은 제사장이었고 선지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 태어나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에서 신앙 회복을 이루어서 이스라엘 나라가 위기에서 회복이 되는 귀한 은총을 일구어낸 그런 위대한 선지자, 위대한 제사장 사무엘입니다. 성경의 존경을 받을 만한 성경의 믿음의 인물들이 많이 있지만 다 나름대로 어떤 흠이 있어요. 흠. 완벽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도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다윗이 많이 거론이 되는데, 다윗에게는 치명적인 흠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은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성경에 다 기록해놓지 않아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사무엘은 흠을 찾아볼 수 없는, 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통해서 흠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온전한 믿음의 사람, 온전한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인간에게는 완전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그 인물은 흠 잡을 데가 없는데 그만 사무엘에게 아주 치명적인 그의 아들들에게 흠이 생겨버렸어요. 그것을 오늘 성경이 기록을 합니다. 본문 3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사무엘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사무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사무엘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어요. 아마 아버지의 영향으로 사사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사로서 활동을 하면서 아버지처럼, 자기들의 아버지 사무엘처럼 정직하게 온전한 믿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돈을 받고 돈 준 사람에게 유리하게 판결을 하는, 사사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일이 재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무엘의 아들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비뚤게 하는, 굽게 하는 그 일을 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그의 인생에 흠이 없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 헌신하고 오로지 나라를 위해서 모든 생애를 다 바친 사람이라고 보아야 됩니다. 정말 흐트러짐 없이 그 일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의 아들들이 온전치 못해서 이 사무엘 선지자의 생애에 큰 오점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흔히 이런 경우에는 그 아버지에게 손가락질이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자식을 올바로 양육하지 못했다고 그 아버지에게 흉이 돌아가는 것이 보통 아버지와 자식과의 관계인 겁니다. 자기 자식이 이렇게 했으니, 자기 자식이 이 지경이 되었으니 사무엘 선지자로서도 할 말이 없어요. 변명할 것, 핑계댈 것 없어요. 내 자식인데 어떻게 해요? 그 손가락질, 그 흉, 평생 존경받으면서 살아왔던 사무엘 선지자였지만 그것을 몸소 자식의 문제이기 때문에 고스란히 짐으로 져야 되는 그런 사무엘 선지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오늘 이 사무엘 선지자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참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아프다 못해 아려왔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결혼을 하고 아들들이 태어났지만 솔직히 자신의 가정을 살필 겨를이 없었어요. 사무엘은 전국을 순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들 신앙 회복하기 위해서 정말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그 일을 해왔던 삶을 살았습니다. 베델, 길갈, 미스바, 자기 집이 있었던 라마, 이렇게 전국을 오가면서 오로지 말씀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들 신앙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정작 자신의 가정, 자신의 자녀들을 돌볼 겨를 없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고속도로 잘 뚫렸고 KTX 있고 자가용 있고, 그래서 갔다가 빨리 하루 일과 마치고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주기라도 할 텐데 그때는 그게 없었어요. 베델에 가면 거기서 며칠 묵으면서 그곳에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경 가르치고 해야 돼요. 길갈로 가면 그 또 길갈에서 며칠 묵으면서 거기서 또 사람들 모아서 매일 말씀 가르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았어야 됐어요. 그러니 집에 와서 아이들이 태어났는데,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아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낼 여유가 없었던 거예요. 보통 이렇게 자라는 아들들은 아버지가 있지만 마치 결손가정, 아빠나 엄마가 안 계시는 가정과 같은 역효과가 나는 거예요. 아버지는 엄연히 있는데 아버지가 없는 것 같은 그런 사무엘 선지자의 아들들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 저희 앞 세대들 목회자들이 참 많이 그랬었어요. 목회에 전념하시느라 자녀들을 돌볼 여유를 갖지 못했던 저희 선배 목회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저희 앞 세대 목회자들은요, 참 안타깝게도 그 자녀들이 잘못되어 가지고 참 존경받으면서 목회를 해오셨는데, 목회는 정말 존경받으면서 해오셨는데 그만 자식이 곁길로 나가고 자식이 비뚤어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목사님이 가슴앓이를 하는 분들을 제가 종종 봅니다. 종종 봅니다. 그리고 현재 저랑 같은 세대 목회자들도 정말 가정과 가족보다는 교회를 위해서 더, 성도들을 위해서 더 헌신하고 살아가는 목회자들이 생각보다 참 많습니다. 자, 비록 그렇다 치더라도 사무엘 선지자의 아들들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 선지자의 아들들은 각자 자신들의 믿음을 가지고 자신들의 믿음을 지켜내고 자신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들이 나의 믿음을 가져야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믿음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가 사무엘 선지자라고 해가지고 아들이 자동으로 믿음이 좋아지는 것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침례교회 가장 참 이분 그러면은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목사님이신데 그 아들이 외국에서 술집을 경영을 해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정말 목회 참 잘하셨는데 그 아들이, 그래서 아버지가 그것을 숨겼지만 뭐 숨겨지냐고요. 그게 막 수면 위로 드러나니까 아버지는 목회 잘하셨어요. 그런데 그 아들 문제로 아버지가 너무 고통을 겪는 것을 봤습니다. 물론 아버지의 책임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아버지가 정말 불같은 신앙을 가지셨어요. 한 시대를, 정말 목회면 목회, 성령사역이면 성령사역, 그것으로 목회를 하셨던 분인데 그 믿음이 아들에게는 자동으로 물려질 수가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사무엘이면 오 사무엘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에요. 그 사무엘의 아들이면 자동으로 믿음이 좋아지냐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의 아들들은 적어도 사사까지 되었다면 그들은 각자 자기의 믿음을 가져야 됐어요. 자기의 믿음을 가져야 됐었어요. 각자 자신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각자 자기가 자기 믿음을 지켜내고 그렇게 살았어야 됐었어요. 내 믿음을 지켜내는 것은 나의 일입니다. 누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이제 수요 예배가 있어서 은희한테 오늘 반주하러 올 수 있지 하고 카톡을 보냈어요. 그리고는 늘 그냥 확인만 하고 조심해서 오느라 그랬는데 오늘은 카톡에다가 늘 수요 예배 때 반주하러 와줘서 고맙다 이렇게 밑에다가 좀 적었어요. 그랬더니 답장이 왔어요. 이 답장 내용이 대략 이런 내용입니다. 아빠 때문에 반주하러 가는 건 아니라는 내용이었어요. 제가 좀 섭섭했을까요? 아빠 때문에 반주하러 가는 거 아니고 내가 수요 예배가 드리는 것이 좋고 중요해서 내가 예배 드리는 것이 한 주의 중간에 예배 드리는 것이 좋아서 괜히 딸내미 자랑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은 바로 그겁니다. 내 믿음은 내가 가져야 돼요. 누구 때문에 가지는 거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안 믿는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내 믿음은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어떤 것인데 누구 때문에 나 믿음 못 가져? 오, 그건 아니에요. 믿음은 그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사무엘조차도 자기 아들에게 그 믿음 못 물려줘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그 위대한 선지자도 그 믿음을 자동으로 아들에게 못 물려줘요. 안 돼요. 내 믿음 내가 지켜야 돼요. 그 아들들은 자기 믿음 자기가 지켰어야 됐어요. 아버지가 위대하니까 나도 자동으로 위대 아니었습니다. 각자 자신의 믿음을 잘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목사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도와줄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의 믿음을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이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이 목사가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의 믿음을 챙겨야 돼요. 아멘? 그거예요. 그거예요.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서 사무엘을 찾아왔습니다. 사무엘은 이제 늙었고 당신은 이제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정직하지 못하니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시오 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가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 기도하매. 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찾아와가지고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했어요? 당신 늙었잖아. 당신 아들들 형편없잖아. 그러니 우리 왕 세워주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기분이, 이거 질문이 질문 같지 않은 질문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입장에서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오늘 성경에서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기분이 안 좋죠. 인간인데. 그런데 사무엘은요, 아, 이 기분이 안 좋은 것이 이게 뭐지? 아니, 내가 늙었다고 이렇게 무시하는 거야? 내 자식들 좀 잘못했지만 그렇게 대놓고 자식 문제 가지고 이렇게 사람 이럴 수가 있어? 이건지, 아니면 지금 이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서 자기 마음에 불편한 것인지, 이걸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뭘 해요? 나 기분 나빠! 당신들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
왜요? 이 기분 나쁜 것이 내 개인적인 감정, 사적인 감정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무시되어서 하나님의 뜻 때문에 이것이 불편한 것인지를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를 버린 것이 아니고 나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사무엘이 알았어요. 아, 이것은 내가 인간적으로 듣기에도 기분이 좋은 말들은 아니지만 지금 이 불편한, 이들이 찾아와서 나에게 한 말이 불편한 이유는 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거구나. 이걸 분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정말 이걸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일꾼들이 이렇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내 기분에 따라서 단지 내 기분이 기준이 되어지면 안 됩니다. 단지 내 입장이 기준이 되어지면 안 됩니다. 이것이 정말 내 기분이 기준인지 하나님의 뜻이 기준인지, 내 입장이 기준인지 하나님의 뜻이 기준인지, 우리는 적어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내 기분 나쁘면 무조건 무조건 아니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우리는 적어도 이 분별이 필요합니다. 우리 제일전원교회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 항상 우리는 이걸 분별해야 돼요. 단지 내 입장에서 아닌지, 내 기분에서 아닌지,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났는지 우리가 이걸 분별할 줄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개인적이고 사적인 감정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잘못된 방향으로 몰아가 버리는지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 현상들이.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일을 놓고 각자 자기 입장, 자기 감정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는 현상들. 적어도 모두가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만 있다. 그 모든 혼란스러움들이 사라지게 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여러분, 아무리 경험 많아도요, 분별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와서 엎드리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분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꺼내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이 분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경험 갖고 되는 거 아닙니다. 똑똑한 것 갖고 되는 거 아닙니다. 기도할 때 분별이 됩니다. 그런데 기도해봤더니 나는 여전히 기분이 나빠, 그 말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들어줘라. 그 너를 버린 게 아니고 나 여호와를 버린 거니까 그냥 그들 하는 대로 들어줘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 못하겠어요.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요 하지 않습니다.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인정되는 순간에 그것을 순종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게 중요해요. 기도하는 사람만이 그게 가능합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요, 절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기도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내 기분이 여전히 나빠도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결단이 우리 안에 기도를 통해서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이유가 뭘까요? 진정으로 나라를 걱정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주변 국가들처럼 부강한 나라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왕을 요구했던 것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주변 국가들을 보니까 왕이 있으니까 전쟁도 잘하고, 왕이 통솔을 해가지고 전쟁도 잘하고 나라 정치도 이렇게 하니까 주변 강대국들이 전부 왕이 있더라. 그런 강대국들에게는 전부 왕들이 있더라. 그럼 우리도 왕이 있으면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떡하죠? 그들의 생각이 설사 맞다고 해도 뭐가 문제예요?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에는 이미 왕이 있었어요. 한순간도 왕이 없었던 적이 없었어요. 만왕의 왕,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언제나 함께 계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에는 이미 왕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또 새삼스럽게 요구하는 거예요. 이런 이스라엘의 요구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본문 7절입니다. 본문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나 여호와 하나님을 버려 자기들의 뭐가 되지 못하게 한다?
아멘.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 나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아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왕이 있는데 나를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인간 중에 왕을 세우려고 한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흔히 이런 경우를 뭐라고 말해요? 반란이라고 합니다. 반란. 왕이 있는데 그 왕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 그게 뭐예요? 반란입니다. 영적인 반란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지 못하게 만드는 이 영적 반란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말았던 겁니다. 그냥 자기들은 나라를 위해서 이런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나라를 다 나라를 위해서 그러는 거지 뭐. 우리는 다 우리 이스라엘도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라고 말은 하지만, 여러분 그 말 속에는요, 진정으로 나라를 위한다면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아멘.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 교단에 보면 어떤 목사님은요, 자기가 우리 교단을 제일 위한다고 해요. 자기가 우리 교단을 제일 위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목사님 때문에 우리 교단 안에 모든 싸움이 다 일어납니다. 싸움이 그치지 않아요. 그 싸움이 그치지 않는 현장 중심에 그 목사님이 계세요. 자기는 이 교단을 가장 자기처럼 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 목사님 때문에 교단은 항상 시끄럽습니다. 싸움이 그치질 않아요. 이 사람하고 싸움이 끝나면 저 사람하고 또 붙어요. 진짜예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그 목사님이 교단을 위한다라고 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권위를 높여드리는 모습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자기 의가, 우리 교단 나만큼 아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우리 교단 나처럼 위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자기 의가 이만큼 높아져 있고 하나님은 어디에 낮아져 있는지 보이지 않아요. 그 목사님 주변에서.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인정되지 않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이스라엘을 위하는 것이 무엇이고, 진정으로 교단을 위하는 것이 무엇이고, 진정으로 교회를, 우리 제일전원교회를 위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도록 그 영역을 인정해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정말 교회를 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인정해드립니다.
아멘.
정말이에요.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나라를 위한다면 인간 중에 왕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그들은 정말 하나님을 더 높여드렸어야 됐어요. 아멘? 정말이에요. 이스라엘은 그렇게 평화를 되찾았던 거예요. 다윗이 한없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기만 했는데 나라가 태평성대를 이루었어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믿음이 있었다면 인간 왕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옵소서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야 됐어요. 진정으로 교회를 위한다면 교회를 위해서 인간적인 것들을 주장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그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먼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진정으로 교회를 위한다면 현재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할 것부터 순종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교회를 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장 교회를 위하는 것 같은데 위하지 않는 모순이 생겨버려요. 그 모순이 생겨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 선지자께서 등장하기 전까지 자기 나라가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그들은 압니다. 위기 가운데 있었어요. 그랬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미스바에 모아서 부흥회를 하고 신앙 회복 운동을 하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말씀 회복하고 예배 회복하고 기도 회복하고 믿음 회복했더니 나라가 이제 살만해진 거예요. 외세의 침략도 그쳤고 나라는 점점 안정을 되찾아가기 시작했어요. 야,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니까 나라가 이렇게 좋아지네. 이걸 그들이 본 거예요. 그들이 경험한 거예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실컷 지금 그것을 눈으로 목격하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왕 세워주시오라고 하는 이 이상한 현상이 생겨버린 거예요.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 붙잡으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 주일날 제가 말씀 선포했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셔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결코 있지 않아요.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우리 제일전원교회를 위해서 우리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묵상해 봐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더 붙잡고 살아가십시다.
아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이것이 그냥 하나의 노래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될 때까지 우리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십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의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현주소를 돌아봅니다. 진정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왕이 되고 계시는지, 정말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참된 주인으로 그 자리를 우리가 내어드렸는지 오늘 말씀과 함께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 되시옵소서. 통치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회복의 은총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애 가운데 왜 자꾸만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지요. 저희들 하나님을 놓쳤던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오시도록 저희들이 믿음으로 초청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 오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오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일터에 오시옵소서. 하나님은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영광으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